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I go by the name of C L twenty-one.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t's been a long time coming, but we here now. And we about to set the roof on fire, baby. Uh-oh. You better get yours, 'cause I'm getting mine.
오늘은 이거는 그때 한 거고, 오늘은 여기 밭을 많이 깔고 뭉갰습니다. 어차피 포크레인 갔다가 할 건데, 여기 그 돌멩이가 많아가지고 위에 거 먼저 살살살살 긁어내면은 아래 거는 이제 완, 완성이 됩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요 정도 완료됐고요. 다음에 올 때는 여기 이쪽에 깔고 뭉개고, 또 여기 위에 돌멩이 보이는데 또 깔고 뭉개고, 또 저쪽에도 깔고 뭉개고, 한번 벌 만큼만 깔고 뭉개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는 제 차입니다. 여기도 이제 돌멩이를 계속 태워놓을 거예요. 이쪽에는 이제 다 태워놨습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계속 태우면은 깔끔해지고, 나중에 이제 헨, 펜스를 칠 거예요. 여기도 어, 다 태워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나무 작업도 조금 할 거예요. 나무 작업은 조금 조금 조금씩 하고, 이제 여기는 그냥 흙 갖다가 태워놓을 거예요. 깨끗하게.
겁내지 마라 let it go. 보다 더 나은
여기 그대로 정리를 한 다음에 저쪽에 할 때 여기도 같이 정리를 일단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나는 자연인이다.
Switch it up.
많이 보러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는 정비 중입니다. 그리고 저때 얘기했듯이 여기 포크레인 갔다가 이쪽에서 여기 보이는 데서부터 쫙 쳐가지고 저기 보이는 데까지 물 내려가도록 정비를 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도 돌멩이 다 쫓아오는 거고, 여기도 한번 정비해야 되고, 여기도 나중에 정비 한번 해야 되고, 여기는 서서히 깔고 뭉개고요. 여기도 깔고 뭉개고. 숨이 차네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돌멩이만 계속 매년마다 건져내면은 여기는 이제 약초나 뭐 그런 거 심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비닐로 씌우는 거는 불가능하고요. 뭐 약초 같은 거는 진짜 가능할 것 같고, 여기도 이제 정비할 거고, 여기는 제가 서서히 할 거고, 안 그러면 포크레인 들여대고 할 겁니다. 저 앞에는 이제 염소 닭 키울 겁니다. 저쪽에 소나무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전빡이는 내일 다시 찾아옵니다. 뿅!